트럼프 때문에 러시아 푸틴과 시진핑이 가까워지는 모습 봤는데 두 사람이 손잡고 북한에다가 좀 핵무기 포기하라 이런 이야기 뉴스 나왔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상상해보지만 그 뉴스는 안 나왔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그림은 지금 우리한테 아주 안 좋은 거예요. 중국과 러시아, 북한의 진영이 결속되고 강화되는데 진영 대결이 고착될수록 강화될수록 우리가 평화적으로 뭐 북한 문제 해결하고 또 남북관계 좋아지고 이런 부분 좀 어려워져요. 장기적으로는 거시적 안목에서 이 진영의 틀을 깨야 됩니다. 이 한반도 문제 풀어가는 이런 외교적인 대전략이 같이 준비되고 추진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실시간 재난안전정보방송 재난안전 119 안보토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백승주 전쟁기념사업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 관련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최근 뉴스가 참 많은데요. 먼저 지난 9일이죠. 이 러시아 전승절 80주년 열병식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시진핑 주석도 참석했고요. 이 중러 공동성명도 발표했는데요. 관련 뉴스 영상 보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크렘린궁에 들어서는 시진핑 중국 주석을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중국 국기를 배경으로 맞이합니다. 두 정상은 서로를 동지로 부르며 친밀감을 나타냈습니다.
Наши отношения носят равноправный, взаимовыгодный и неконъюнктурный характер.
특히 푸틴 대통령은 중국과 함께 신나치에 대응하겠다고 했는데 나치 세력 퇴치는 우크라이나 전쟁의 명분입니다. 시 주석은 미국을 염두에 둔 듯 일방주의 괴롭힘을 언급했습니다.
面对国际上的单边主义逆流和强权霸凌行径，中方将同俄方一道肩负。
두 정상은 에너지 분야 협력을 포함해 양국 관계를 심화하는 신규 투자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시 주석은 모스크바 붉은 광장에서 열리는 전승절 열병식에도 참석합니다. 가장 많은 병력을 보낸 중국군도 행진을 벌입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국제사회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밀착하는 배경에는 미국의 강공이 기회를 열어줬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에선 김정은 위원장 대신 대사급 인사가 행사에 참여합니다. 북한은 파병 대가를 러시아로부터 확실하게 받아내기 위해 다음 달 별도의 김정은 푸틴 1대1 회담을 추진하고 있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베이징에서 KBS 뉴스 김효신입니다.
서로를 동지라고 부르면서 대북 제재와 압박을 좀 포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아무래도 좀 미국을 겨냥한 것으로 좀 보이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렇습니다. 국제관계에서 뭐 강대국과 강대국 관계, 강대국과 약소국 관계에 영원한 적도 영원한 동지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우리 국민들이 중국과 소련이죠. 구소련, 중소 분쟁 모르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네.
서로 갈등도 많았고 최근에도 뭐 갈등이 있는데 트럼프라는 이 하나의 외부의 새로운 공동의 위협이 생기니까 갑자기 동지가 되었어요.
푸틴이 급하긴 급한가 봐요. 그 푸틴에게 동지라고 표현을 하고 또 구체적으로 보면은 또 그 시진핑은 직접 언급했죠. 미국의 일방주의 괴롭힘에 공동 대응하자.
네.
트럼프에 우리 같이 손잡고 맞서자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트럼프가 중국과 러시아 관계를 좀 강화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우리와 관련해서는 지금 푸틴과 시진핑이 만나서 북한에 대한 제재를 또 압박 이것을 조금 포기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조금 대국으로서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국으로서 자기 책임을 부정하는 거예요. 스스로 관여해서 스스로 의사결정을 했던 유엔 북한에 대한 유엔 제재 결의안을 지키지 말자는 이야기는 스스로 한 일을 부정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감이고 그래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뭐 트럼프 때문에 러시아 푸틴과 시진핑이 가까워지는 모습 봤는데 두 사람이 손잡고 북한에다가 좀 핵무기 포기하라 이런 이야기 뉴스 나와서 얼마나 좋을까요? 상상해보지만 그 뉴스는 안 나왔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 러시아와 중국이 자꾸 친해지면 사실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유쾌하지만은 좀 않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러시아는 조금 더 이 미국에 대한 비판을 좀 자제하는 모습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지금 뭐 사실 그 속에서 시진핑하고 푸틴의 어떤 이런 관계를 보면은 트럼프의 관계에서 푸틴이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죠. 지금 또 우크라이나 이렇게 트럼프가 계속 압력을 넣어주고 또 그게 러시아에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으니까 좀 시진핑은 직접적으로 미국 일방주의 또 괴롭힘 이런 표현을 아주 구체적으로 썼는데 푸틴 경우에는 중국을 동지라고 그 표현을 좀 절제했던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이 그림은 지금 우리한테 아주 안 좋은 거예요.
네.
미국을 상대로 해서 중국과 러시아, 북한의 진영이 결속되고 강화되는데 우리 한반도가 분단되는 과정이 이 냉전적 진영 대결 분위기, 진영 대결할 때 우리가 이렇게 분단이 되었거든요.
네.
진영 대결이 고착될수록 강화될수록 우리가 평화적으로 뭐 북한 문제 해결하고 또 남북관계 좋아지고 이런 부분 좀 어려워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저쪽이 진영 대결하는데 우리는 진영 대결 안 하고 미국하고도 같이 가면 안 되잖아요. 그 미국과의 어떤 동맹관계, 협력관계를 어쨌든 조금 불편한 마음이 있어도 참고 인내하면서 단단히 다지면서 장기적으로는 거시적 안목에서 이 진영에게 틀을 깨야 됩니다. 우리가 88 올림픽을 개최해서 진영에게 틀을 깨고 신냉전 틀을 깼듯이 장기적으로 어쨌든 우리가 노력해서 그 미국과 중국 관계도 좀 좋게 만들고 또 진영 대결에 그걸 좀 해소해서 북한과 러시아 관계도 좀 해소하고 또 북한과 중국과 협력 관계도 좀 해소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 국제사회 유엔 안보리인 그 강대국인 중국과 러시아의 지지를 함께 얻어서 미국과 함께 지지를 얻어서 이 한반도 문제 풀어가는 이런 외교적인 대전략이 같이 준비되고 추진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러시아와 중국 양국 간의 관계를 항상 예의주시하면서 그에 적절한 대응을 좀 그때그때 또 빠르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한편 김정은 위원장은 이 전승절에 참석하지는 않았지만 다음 달 김정은과 푸틴의 1대1 만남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김정은은 조금 외교적으로 감각이 좀 이제 그 권력이 무한하잖아요. 살아있을 때 권력 가질 거니까 권력을 이렇게 행사하는 것이 보면은 좀 그 권력의 크기란 게 권력의 길이 곱하기 권력의 이제 양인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김정은은 이런 거죠.
네.
이번에 러시아 전승절에 27개 나라 정상들이 갔거든요.
네.
시진핑과 27개 나라 가고 13개 나라가 이제 군사 퍼레이드단에 대표를 보냈는데 김정은이 가면 28개 나라가 되죠.
네.
28개 나라 지도자 중에 하나, one of them은 싫다는 거죠.
아,
세계적 조명도 못 받을 거고 러시아에서 대접도 제대로 못 받을 거고 그런 측면에서 one of them은 싫다.
only one이 되겠다. 아.
그래서 따로 독자적으로 가서 단독으로 만나는 모습을 전 세계에 보여주고 싶은 그런 외교적인 어떤 기교를 기술을 보여준 부분이라 생각하는데 곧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의 어떤 종전 협상과도 연계되겠지만 양자회담, 김정은이 단독으로 방문하는 그런 걸 추진하고 있다는 정보가 나오고 있죠. 뉴스도 나오고 있고. 예.
그럼 그 만남에서 뭐 특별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는 건가요?
아니요, 특별한 얘기가 나오겠죠. 이제 구상권을 행사하겠죠. 그 러시아가 어려울 때 쿠르스크 지역에 북한 병사를 많이 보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러시아 약속을 좀 더 잘 지켜라.
네.
경제적 지원과 군사적 지원 이런 부분들을 지키도록 좀 강력하게 요구할 것이고 그런 부분을 지킬 것이라는 것을 또 대답을 얻어내서 전 세계에 또 메시지를 전할 거고 특히 북한 주민들한테도 러시아 잘 도와주기로 했다. 푸틴 약속 지킬 거다. 뭐 이런 경제적 어떤 여러 가지 지원이 있을 거 이런 부분을 만들어서 체제 유지에 도움되도록 하겠죠.
네, 내부적으로 자신의 입지를 좀 더 공고히 하는 또 그런 계기로 또 활용하지 않을까 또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그 북측은 사실은 북한은 50년대 말에 그 구소련이라 그럽니다. 러시아 되겠죠. 러시아와 중국과의 갈등 구조에서 양측을 이렇게 줄다리기 하면서 등거리 외교라 해서 중국과 러시아가 친할 때 또 갈라질 때 외교를 잘 해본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국면에서 중국, 북한의 외교 노하우는 28개국 중에 하나가 아닌 푸틴을 직접 만나는 그런 모습을 연출하려고 할 거예요.
네, 북한과 러시아의 또 이 양국의 만남 이후에 또 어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는지도 함께 좀 예의주시해 봐야 할 것 같고요. 한편 이 북중러의 군사 외교 협력이 최근 더욱 긴밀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북중러 밀착에 맞서서 새로 들어설 우리 정부 좀 어떤 전략과 대응이 좀 필요할까요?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우선은 우리가 이런 진영 외교가 강화되는 데서 미국과 서방과의 협력, 특히 미국과의 협력, 신뢰관계를 더 돈독히 해야 돼요.
네.
특히 북한이 핵을 갖고 있잖아요. 핵무기에 대한 사용을, 전술적 사용을 선언하고 있는 마당에 미국과 협력이 가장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진영 외교에 깨는, 제가 과감하게 용어를 쇄빙 외교를 썼어요. 이 빙하를 깨는 배를 쇄빙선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이 단단해지고 있는 진영 외교를 깨는 걸 우리가 깨는 배, 쇄빙선을 따서 쇄빙 외교를 준비해야 된다. 쇄빙 외교 가장 잘한 게 우리가 옛날 80년대 말에 서울 올림픽이에요. 서울 올림픽을 통해서 진영 외교를 무너뜨렸어요. 세계 역사를 바꾼 거죠.
네.
우리 국민만 그걸 잘 높이 평가하는, 전 세계는 88 올림픽이 진영 외교를 깨뜨린 쇄빙 외교를 했고, 그 시기를 북방 외교라 해서 그 시기의 외교 전략가들이 과감하게 고르바초프라는 구소련 지도자를 제주도로 불러들이고 우리가 중국과의 어떤 수교도 하고 해서 외교의 지평을 한 단계 완전히 넓혔거든요.
네. 네.
그러한 대담한 쇄빙 외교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 진영 외교에 매몰될수록 우리가 손해예요. 그래서 이런 쇄빙 외교를 좀 준비하는 그런 플랫폼을 같이 갖추고 가야 되는, 이거 여당 야당이 따질 거 아니에요. 생존의 문제거든요. 여당 야당, 여당과 야당을 지원하는 전략가들, 또 국회뿐만 아니라 정부, 또 행정부처들이 이런 쇄빙 외교에 대한 플랫폼 축을 만들어가는 노력을 지금 해야 될 때입니다.
네. 북한과 중국, 러시아가 더욱더 이렇게 밀착해서 외교를 좀 공고히 하는 가운데 우리나라가 이 파격적인 또 쇄빙 외교를 좀 헤쳐나갈 수 있을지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지난 13일이죠. 미 국방정보국이 보고서를 하나 냈습니다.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10기 가까이 보유하고 있다는 분석인데요. 이 관련 뉴스 먼저 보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미 국방정보국은 러시아, 중국, 이란과 함께 북한을 미 본토에 대한 미사일 위협으로 꼽았습니다. 미 본토 전역에 도달할 수 있는 탄도미사일을 성공적으로 시험했다고 북한을 평가했습니다.
특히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을 현재 10기가량 갖고 있다고 추정하면서 잠재적 위협이 아닌 현실의 위협으로 지목했습니다. 또 10년 안에 50기까지 늘어날 걸로 분석했습니다. 미 본토 미사일 방어 책임자는 의회 청문회에서
Order. I'd like to thank the witnesses for being here today.
American Aerospace Defense Command and United States Northern Command have critical roles.
북한의 신형 ICBM 화성 19형을 집어 우려했습니다. 화성 19형은 고체 연료를 이용해 발사 준비 시간이 짧고 북미 전역에 핵 공격을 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북한이 양산과 배치를 서두르고 있다고도 지적했습니다. 국제 안보 질서 변화 속에 북한의 오판 가능성과 한반도 분쟁 촉발 위험에 대한 우려도 나왔습니다. 우리 정보당국은 화성 19형이 아직 완성 단계 ICBM이 아니고 핵탄두 소형화 기술도 개발 단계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러시아가 파병 대가로 북한의 관련 기술을 전수할 가능성은 우려할 대목입니다. KBS 뉴스 홍진아입니다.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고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이긴 하지만 미 본토에 대한 위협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그 미국의 이제 정보기관들이 한 부처마다 다 갖고 있는 한 17개 내지 18개 정도 되는데 그의 대장격인 정보국이 이제 정보기관이 DNI 미국방정보국이죠.
네.
예, 정보국이 ICBM을 10기 정도 갖고 있고 미국 본토를 공격할 수 있다고 북한의 군사력을 평가한 부분, 이 부분을 눈여겨봐야 되는데 이런 부분 뭐 새로운 것은 아니에요. 이전에도 북한이 몇 차례 ICBM 발사할 때마다 그럴 가능성인데 수량을 10개 정도로 지적한 부분 눈여겨봐야 되고 또 향후 수년 안에 한 50개 정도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 능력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두려워할 건 없습니다.
네.
ICBM은 우리 안보에 어떤 영향을 주냐면은 북한이 도발해놓고 우리 국토와 영토를 공격하는데 한 800km면 충분하거든요.
네.
700, 800km면 제주도까지 다 공격을 할 수 있는데 ICBM 어디다 쓰이느냐. 국제사회가 한국을 지원하지 못하고 쓰는 거예요. 미국이 새로 군대를 보낼 때, 일본이 지원하려고 할 때, 다른 나토가 할 때, 너 대한민국을 도와주면 우리가 핵무기를 너들 국민들을 괴롭힐 거야.
네.
이렇게 이런 메시지인데 너무 두려워할 건 없어요. 미국의 요격 능력은 대단한 겁니다. 미국은 그 정도 북한에 아직은 검증이 필요한 ICBM을 요격을 할 수 없는 건 아니고 요격할 수 있다고 보고, 그러나 제가 전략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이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이 평가 내용을 왜 지금 현 시점에 왜 내놓느냐, 이 부분에서 우리 여야 지도자들, 국가안보 전략가들이 잘 살펴봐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제가 볼 때 10기를 내놓는 이런 부분, 또 핵무기를 이미 가지고 있고 핵파워라고 nuclear power를 갖고 있다고 트럼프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북한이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암시하고 있는 것이 핵 가진 국가끼리 놀자.
네.
핵을 갖고 있는 나라끼리 같은 급이니까 우리 군축회담 하자 이런 주장을 조금 암시하고 있는데 이분서 미국과 북한의 핵 군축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전략적으로 좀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미국에서도 할 말을 하는 또 우리를 빼놓고 북한과 협상하는 것은 군사 협상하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고 그것을 막는 그러한 지금 태도, 지금 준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뭐 북한이 이런 기술력을 갖고 있는 건 이미 알고 있던 사실이지만 무엇보다 미국 이 국방정보국이 이 정보를 발표한 시점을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한편 이 핵탄두 소형화 기술도 아직 개발 단계이긴 합니다만 북한의 ICBM 고도화에 대해서 한미 대응과 전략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까요?
대통령 선거에도 핵심 의제가 되겠죠. 뭐 18도 토론회가 준비 나오면 이게 북한 핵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할 거냐 이런 이야기인데 사실 가장 지금 우리도 핵 가지면 되지 않느냐. 독자 핵무장론, 또 미국 전술핵무기 갖고 오자는 전술핵무기 도입론.
네.
아니 그렇게 하면 우리 경제가 파탄이 나, 한미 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파탄 나기 때문에 안 된다는 부담론 이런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아우르면은 우리 정책이 뭐 없을까 이런 생각하는데 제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우리도 좀 이스라엘식으로 그 핵을 좀 능력을 강화하면 어떨까.
네.
이스라엘은 핵 실험했다고 발표한 적이 없어요.
네.
핵물질 가졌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핵 보유했다고 선언한 적이 없는데 다른 나라들이 50년대 말부터 핵을 개발해서 300기 정도 갖고 있을 거야. 핵을 갖고 핵 강대국을 그렇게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추측을 하기, 네.
이스라엘도 부인도 안 해요. 우리 핵 없다 소리도 안 하고 핵 있다 소리도 안 해요. 야, NCND죠. 긍정도 부정도 안 하는. 굉장히 그런 게 필요한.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우리 정부가 지도자가 나서서 뭐 정치인까지 국회의원이나 뭐 전략가까지는 뭐 핵을 갖자 갖지 말자 이런 얘기해도 되는데 최고 지도자는 뭐 핵을 갖지 않겠다는 이야기를 할 필요 없고 그 핵을 갖겠다고 선언할 필요도 없는 no declare NCND 정책으로 핵 관련해서는 NCND 정책인데 핵 기술 대단한 건 아니에요.
네. 네.
45년 전에 우리가 여러 가지 TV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지금 TV하고 1945년에 만든 라디오나 TV하고 지금 얼마 차이 나게.
엄청난 기술의 발전이 있었죠.
그러니까 이건 이미 45년 거의 80년 전에 만든 무기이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 그 기술을 인터넷을 통해 돌아다닌다고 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핵무기를 첨단 기술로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언제든지 만들 수 있는 잠재 역량을 좀 갖추고 있다는 믿음을 북한한테도 주고 외국에도 주고 우리 국민에게 줘서 불안하지 않게 하는 한국식 NCND 핵정책을 제가 오늘 방송은 오늘 처음 주장이에요.
네. <laughs>
글로서는 제가 많이 주장을 해왔던 주장입니다만,
신비주의로 좀 우리의 좀 경쟁력을 강화하자.
뭐 좀 뭐 있어 보이는 거 있잖아요.
네. <laughs>
우리 대한민국이 야, 저렇게 첨단 K방산 앞서 있고 모든 기술이 공정기술 세계 1위거든요.
네. 네.
공정기술 생산을 플랫폼을 만들어내는 기술은 지금 거의 세계 1위예요. 뭐 그런 나라가 핵무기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만들겠지.
그렇죠.
만들 수도 있어. 이런 믿음을 만드는 어떻게 보면은 없으면서 그러면 또 국민들을 좀 기망하는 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산업체에서 뭘 해서 마음 먹고 설비에서 생산하는 데 들는 시간들을 리드 타임이라고 해요.
네.
리드 타임을 줄이는, 마음 먹고 핵을 만들겠다고 마음 먹었을 때 생산할 수 있는, 내일 오늘 마음 먹으면 내일 생산할 수 있는 리드 타임을 줄이는 그 핵 잠재력, 핵 능력을 강화하는 정책을 선택해야 되는데, 고도의 정치 외교적으로 최고 지도자는 신비주의에 있어서 긍정도 부정도 안 해야 됩니다.
네.
핵 가질 거예요 하면 핵 안 가질 거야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그런 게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저는 주장합니다.
회장님께서 정말 알기 쉽게 이렇게 쏙쏙 귀에 들어오게 설명을 해 주셨는데요. 급변하는 세계 정세에 맞춰서 또 우리나라 역시도 좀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지 좀 고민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한편 이 최근 북한 사이버 요원들이 미국인의 신원을 도용해서 원격 근무 일자리를 얻으려는 시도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북한 사이버 요원들의 위장 취업, 좀 무엇을 노리고 이렇게 자꾸 시도하는 걸까요?
북한 사이버 전력 부대가 이제 1986년 이때부터 이제 그 자동화 군 지휘 자동화 대학이라는 데서 이제 강좌를 열어가 학생들을 뽑아서 지금 한 6,800명, 7,000명 정도 돼요.
네.
그럼 북한이 만든 전략 사이버 사령부의 임무에 보면은 첫째 최고 존엄수호, 이 최고 존엄은 김정은을 이야기합니다. 김정은을 보호하고 군사적 목적을 달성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외화벌이가 있어요. 사이버 사령 만들고 외화벌이 한다고 써놨어요.
네.
사이버 사령부에. 그 대남 공작하고 뭐 또 다른 나라에 있는 국방 기술을 차지하는데, 이번에 언론에 보도된 것은 이 사이버 공간을 통해서 그 세계 최고의 기업들의 정보 관련 기업들의 취업을 해서 사이버상에 이제 사무실 안 나고 취업을 하는 거죠. 취업을 해서 기술을 공유하고 제공하고 개발하고 참여하고 해서 돈을 버는데 관여하고 있다, 이런 발표가 있었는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1년에 한 30만 달러 정도, 한 4억 정도 벌 수 있다 그래요. 그래서 북한이 이게 외화벌이 하는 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다양한 방법으로 사이버 공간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우리 군도 군사이버 사령부가 있는데 제가 차관을 해서 좀 이 부분에 조금 아는데, 우리는 국내법이 아주 인권 위주로 민주주의 질서 맞게 사이버 공간에서 남을 공격하거나 남을 괴롭히거나 이익을 취하던 게 안 되도록 돼 있어요.
네.
그런데 북측은 그게 국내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방어만 하는 이 사이버 공간인데 저는 이런 부분에서 북한의 사이버의 어떤 사이버 공간을 완전히 장악한 거예요. 막 공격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우리가 손을 묶어놓고 있는 게 바람직하냐 이런 측면에서 한번 지도자들이 북한의 사이버 전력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그 사이버 공간을 혼란시키고 있는 데 대해서 좀 더 공세적으로 대응하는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 하나의 operation plan 이렇게 작전 개념을 좀 만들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는데 국내법 체계 때문에 어려울 거예요.
네.
어렵더라도 북한의 사이버 전력에 대해서는 정말 경계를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뭐 사이버 공간을 북한에 다 내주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좀 더 적극적인 좀 대응이 좀 필요할 것 같아 보입니다.
국제 공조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지금 이런 분야는 굉장히 우리가 좋은 게 북한의 사이버에 혼자 대응하려면 힘든데 이게 미국의 IT 기업들, 미국의 정부들, 서방의 기업들과 서방의 국가들과 같이 공조하는 플랫폼, 뭐 지금 또 뭐 AI 대비 뭐 이런 국제 기구를 만들고 운영하는 이걸 좀 더 실질적으로 좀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또 앞으로 이렇게 또 계속해서 이어질 북한의 사이버 공격에 대해서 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그 체계를 좀 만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영국이 튀르키예에서 양국이 튀르키예에서 평화협상을 하기로 했었는데요. 시작도 전에 삐걱대고 있습니다. 우선 관련 뉴스 영상 보시겠습니다.
러시아 크렘린궁이 홈페이지를 통해 튀르키예 이스탄불 평화협상에 참여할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협상을 이끌 대표단장에는 메딘스키 대통령 보좌관이 이름을 올렸고 푸틴 대통령은 명단에 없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스탄불 정상회담이 사실상 불발된 겁니다. 러시아 측은 회담 하루 전까지도 구체적인 참석자 공개를 미뤘습니다. 15일에 푸틴 대통령은 실무회의가 있다고만 밝혀 젤렌스키 대통령과 회동할 수 있다는 기대를 키웠습니다. 현재 중동 순방 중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 같은 소식이 전해지자 곧바로 이스탄불에 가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순방 일정이 꽉 차 있지만 그것이 많은 생명을 구하는 협상에 참석하지 않겠다는 뜻은 아니라며 직접 참여 가능성을 밝힌 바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측 협상단을 이끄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도 푸틴 대통령의 참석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Україна готова до будь-яких форматів перемовин, і ми не боїмося зустрічі. Завтра в Туреччині. Слава Україні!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참석은 불발됐지만 미국은 루비오 국무장관과 위트코프, 켈로그 두 특사를 이스탄불로 파견해 종전 협상을 중재합니다.
특히 루비오 장관은 중동 순방 중인 트럼프 대통령을 카타르까지 수행한 뒤 튀르키예 안탈리아에 도착했습니다. 파리에서 KBS 뉴스 이화진입니다.
원래 정상회동도 무산됐고요. 어제 예정됐던 대표단 회동도 하루 미뤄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좀 어떻게 지켜보셨습니까?
전 세계 국민들 이런 생각을, 이런 그림을 기대했죠. 평화협상, 종전협상이 진행되는데 최종 의사결정권자가 양국 대통령 아니겠어요?
네.
푸틴 대통령하고 젤렌스키 대통령이 어느 정도 실무자에서 딱 의논을 좀 하고 좀 웃는 모습을 보여주고 거기에 중동을 순방 중인 트럼프가 딱 등장하는 장면을 학수고대했는데 처음부터 이 푸틴은 젤렌스키 만날 의사가 없었던 거예요.
네.
보좌관, 대통령 보좌관 메딘스키를 보내니까 젤렌스키는 본인이 직접 가겠다 했는데 체면이 구겨진 거 아니에요? 아니, 난 대통령이 내가 가는데 거기는 보좌관을 보내니까 누가 하려 하겠어요.
네.
그런 입장이어서 뭐 어제 8시간 연기됐다 오늘 또 하루 연기되고 이런 모습인데 협상이 그렇게 쉽게 될 거라 생각을 안 했지만 푸틴이 협상에서 좀 뭐랄까 그 상대가 대통령이 나오는데 보좌관을 보내면서 그가 조금 의지가 있느냐 이런 얘기를 듣게 생겼죠.
네.
근데 지금 튀르키예가 좀 뜨거워요. 그 다른 도시에서는, 한 도시에서는 지금 미국 루비오뿐만 아니라 영국, 이태리, 프랑스, 독일 이런 외교부 장관들이 또 회담을 하고 있고 측면 지원하고 있고 중동에서는 트럼프가 이걸 보면서 좀 잘하자 이렇게 하고 있어서 이스탄불인데 지금 트럼프 입장을 보면은 뭐 좀 뭔가 가서 종전시켰다 이런 종전시키 기회했다 이런 이미지를 만들었는데 뭐 저렇게 회담 성사 자체가 시간 끌기 하다가 연기되다 이러니까 트럼프도 조금 짜증나는 어떤 성과가 없는 데는 안 가겠다는 메시지 분명히 보냈고 이렇게 될 때 푸틴이 누가 봐도 푸틴이 좀 결례한 거거든요.
네. 네.
젤렌스키 오는데 보좌관을 보내려고 했으니까. 그래서 유엔 그 나토 핵심 국가 5개 나라 외상들과 트럼프 거기 자리 루비오도 있으니까 이거 저 트럼프 저 푸틴이 협상하는데 진지하게 안 나오면은 러시아에 대해 추가 제재하겠다. 이건 또 푸틴이 좀 아픈 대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 끌면서 어느 정도 실무 협상이 좀 진행되고 나서 젤렌스키와 푸틴이 만나는 그림, 거기다 트럼프가 이 세계적인 협상을 끌었다는 그런 크레딧을 가져가는 그런 그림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오늘 내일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확실히 푸틴이 아직까지는 좀 미온적 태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또 실무진 협상이 좀 진행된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양국의 이 대통령들의 만남이 또 성사될 수 있을지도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승주 전쟁기념사업회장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